알베르토, buongiorno.
야, 알베르토도 좋아, 알베르토.
Buongiorno.
Buonasera a tutti, piacere, sono Alberto da Venezia in Italia. Ciao a tutti.
오.
아, 역시.
근데 되게 속상한 게 뭐냐면 이태리 남자랑 사실 한국 남자랑 비슷해요. 성향도 비슷하고.
맞아요.
그래요?
비슷해요.
진짜 비슷해요.
비슷해. 성격도 비슷하고 다 비슷한데 얼굴이 너무 달라. 얼굴이 속상해.
그러니까.
다 똑같은데.
아니, 근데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 10년 됐습니다.
와우.
아,
10년 됐고 대학교 때 중문과 나와가지고 네, 중문과 나와서 그러니까 대학교 4학년 때 중국에 가서 유학 중이었는데 근데 전 맨날 한국 사람들하고 놀았어요.
중문과? 근데 왜 한국에 왔어요? 아,
아.
중국 가서?
예,
중국에서
<laughs>
맨날 한국 남자들하고 같이 뭐 술도 같이 하고 축구 보고 얘기하고 잘 맞아가지고 이제 한국에 대해서 관심도 생기고
술도 먹고 맥주 먹고.
한국 문화에만 관심 있었던 거예요? 딴 거에도 관심 있었던 거예요? <laughs>
딴 것도 관심 있어요. <laughs> 아, 저희 지금 아내가 한국 사람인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이제 중국에서 만났었어요.
아, 그럼 아내가 한국 분이면 그냥
특별한 인연이다.
아니,
예.
제2의 고향인 거죠, 뭐.
이태리 남자들이 되게 로맨틱하잖아요.
응.
아,
맞아요.
그지, 그지.
로맨틱하지.
그걸로 유명해.
글도 잘 쓰고 말도 잘하고.
최고지.
이탈리아 남자들은 다 그래요?
약간 외국인들이 오해할 때 있어요.
네.
그리고 약간 바람기가 많다 이런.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말.
잘생겼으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게 약간 문화예요.
문화.
문화예요?
일단 여자들한테 잘해줘야 되는 게
응.
그렇지.
아기 때부터 배워요.
아,
아,
매너, 매너.
그래요?
약간 여자를 공경해야 된다.
공경까지?
예.
<laughs> 예.
모르는 여자라도.
보통 할머니부터 시작해요.
뭐 모든 여자들이지 뭐.
어.
할머니 제일 중요하고 그다음에 어머님 그리고 뭐
응.
근데 부모님 교육관은 어떠셨었어요?
공부 열심히 해라.
응.
뭐 공부를 왜 안 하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고 한 번도 비교하지 않고
어.
어.
그냥 그렇게 했어요.
야, 진짜 어머님이 교육관이 멋지네.
어.
근데 꼭 이것만은 지켜야 된다는 어떤 철칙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와, 진짜 최고다.
그런 거 저희 아빠가 정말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Se perdi la mia fiducia ti spezzo le gambe.
어.
어떻게 보면 센 말인데 부모의 신뢰를 잃거나
세게 나오셨네요, 아버지께서. 예, 뭐라고?
부모의 신뢰를 잃고.
거짓말.
신뢰를 잃거나 아니면 좀 책임감 없게 행동을 하면 다리를 부러뜨려 버리겠다.
아니, 그 얘기도 지금 우리나라랑 비슷해. 우리 아버지들이 어릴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거 좋았어요. 왜냐면 약간 자유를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그 대신 그래도 좀
어.
지킬 건 지켜라.
그러니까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네가 책임질 수 있는 행동만 하라는 거야.
지키는 거.
아주 올바른
예.
맞아요.
그러네요.
행동을.
멋진 말씀이시네요.
멋있다, 멋지시다.
멋있는 거죠.
지금 알베르토가 결혼해서 아들이 하나 있죠?
맞아요.
그럼 아들 다리 몽둥이를 분들어드립니까?
이제 나중에 알아들을 수가 있을 때 <laughs> 똑같은 말을 해야죠.
몇 살 때? 몇 살 때 얘기해 주실 거예요?
이미 가끔 그런 얘기 해요. <laughs>
<laughs> 지금 몇 살인데요?
애기야.
지금 다 돌을.
이왜 돌제비한테.
돌잡이한테.
애기야.